아, 더워.
정희 씨 촬영 가야죠.
촬영이요? 아, 가야죠. 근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 어디로 촬영 가요?
아, 오늘 촬영지는 하우스입니다.
하우스요? 지금 하우스라고 하셨어요?
네, 하우스.
아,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더운 날씨에?
아, 근데 그 하우스가 시원한 하우스예요.
시원한 하우스가 이 세상에 어딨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못 가겠어요.
아니, 그, 저거, 아니, 진짜 시원한 하우스라니까요.
아, 시원한 하우스가 이 세상에 어딨냐고요.
아니, 근데 일단 저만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
그러면 별로 믿음은 안 가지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머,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해요? 와, 진짜 시원한데요? 여기가 하우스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곳이 왜 이렇게 시원한지 이곳 사장님을 모셔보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여, 여기가 하우스가 맞나요? 왜 이렇게 시원한가요?
아, 여기 하우스 맞고요. 예전에 석탄을 캐던 폐, 석탄을 캐던 굴이었는데 거기서 대류현상으로 인해서 찬바람이 나와요. 그래서 냉풍을 이용해서 하우스다 보니까 밖에서 이제 후덥지근한 하우스가 아닌 시원한 하우스가 되었죠.
와, 저 이렇게 시원한 하우스 정말 처음 보는데요. 혹시 이곳에서 어떤 특산물이 재배된다고 하는데 어떤 특산물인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는 냉풍을 이용한 인삼을 재배하고 있어요. 앞에를 보시면 인삼이 무럭무럭 크고 있죠.
아, 이게 다 인삼인가요?
네.
어, 제가 한번 봐도 될까요?
예, 한번 둘러보세요.
네, 한번 가보시죠.
네.
그렇다면 이쯤에서 이 냉풍 인삼 하우스를 어떻게 유지하시는지 그게 궁금해지는데요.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밖에 온도가 뜨겁다 보니까 저희는 일단 비닐하우스잖아요. 비닐하우스면서 뒤에 폐광을 이용해서 이제 찬바람을 들여오니까 최고의 발육 온도는 이십삼 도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십삼 도에서 이십오 도 그 온도를 유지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밭에서 키우는 삼보다 아무래도 크는 데는 여기가 더 월등히 좋죠.
어, 인삼이 지금 이렇게 보니까 열매도 빨갛고 이 잎도 이렇게 초록색을 띠면서 정말 이쁜데요. 그래도 인삼하면 뭐니 뭐니 해도 뿌리 아니겠습니까? 혹시 죄송하지만 이 뿌리를 살짝 볼 수 있을까요?
아, 가능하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게 지금 저는 딱 봐도 인삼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사실 제가 어떤 인삼이 좋은 건지 잘 구분은 못하겠어요. 어떤 인삼이 좋은 인삼인가요?
일단 몸이 곧게 뻗어 있고요. 그리고 잔뿌리가 많아야 돼요. 잔뿌리가 많아야지 영양성분을 많이 빨아들이니까요. 그러면서 그 영양소가 지금은 이 윗부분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잔뿌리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건강해지는 거죠.
이렇게 또 인삼이 몸에 좋다고 하니까 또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저거를 씻어서 바로 드셔도 좋지만 그거보다 더 좋은 거 드릴게요.
어, 그게 뭔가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오, 이게 뭐예요?
저희 냉풍삼 달인물이에요.
오, 제가 한번 그럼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살짝 쓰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몸에 좋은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그 인삼을 그대로 다 농축시켜 놓은 것 같은 그런 맛인데요.
네, 그래서 저희 냉풍삼이 그래서 건강에 좋다고 하는 거죠.
몸에도 좋고 먹기에도 좋고 심지어 간편하기까지 한데요. 건강 챙기시려면 보령 냉풍인삼 드시러 오세요.